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윤사월 이십팔일입니다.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는 주의사항 위주로 알려드립니다. 일기예보처럼 띠별로 하늘의 기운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펴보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는 전통 명리학을 비롯하여 주역과 육효를 활용한 운세입니다. 띠별 운세는 포괄적인 운세일 뿐이고 개인별로 자세한 운세는 아니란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경자년 임오월 계사일이고 경자년 입춘으로부터 백삼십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계사일은 범띠, 말띠, 개띠, 인오술 삼합에게는 망신살 일진이고 신자진 삼합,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게는 급살 일진입니다. 그리고 사유축 삼합, 뱀띠, 닭띠, 소띠에게는 지살 일진이고 돼지띠, 토끼띠, 양띠, 해묘미 삼합에게는 역마살 일진입니다. 계사일주는 나범오행으로 장유수, 수오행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계사일주는 일간 계수가 일지 정재 사화를 보고 있는 형상이고 일지의 지장간 속에 무경병, 정관, 정인, 정재로 구성되어서 일간이 신약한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계사일주는 사람이 온화하고 양순하고 인정도 많고 지혜롭기 때문에 대체로 굴곡이 없습니다. 두뇌 회전도 빠르고 수완도 좋고 어떤 일이든 한번 보면 해결책을 만들어낼 정도로 아이디어가 풍부하고 일처리도 깔끔하게 잘 마무리하는 사람들이고요. 좀 내성적이지만 자기 일에 대한 열정과 추진력을 갖고 있고 다른 사람들보다 창의력을 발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은근히 욕심도 많아서 돈 버는 일이라면 열일 제쳐놓고 집착하는 성향이기도 합니다. 엉뚱한 일을 쉽게 버리기도 하지만 크게 손해보거나 실패하는 일은 잘 없습니다. 사람이 정갈하고 품격이 있고 또 대인관계에서 모나지 않게 처신하는 편이고요. 그렇지만 너무 원리 원칙에 치중해서 직선적 성향을 드러내기도 쉽습니다. 웬만해선 남에게 실수도 잘 하지 않고 남의 이야기도 별로 입에 담지 않습니다. 융통성이 좀 부족하고 고지식하게 보이기 때문에 딱딱한 사무적인 관계가 되기 쉽고 경우에 따라서 무미건조한 인간관계가 지속되기도 합니다. 말로 인한 구설수는 없는 편이지만 너무 예민해서 농담도 받아들이지 못할 정도로 마음의 여유가 부족한 경우도 많습니다. 타인의 실수도 잘 용납하지 않지만 자신은 절대로 실수를 하지 않는 완벽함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또 자신 주변에 경계선을 분명하게 긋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기 영역으로 들어오려고 하면 거부 반응이 강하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마음의 문도 쉽게 열지 않습니다. 부드러운 듯 하면서도 가시가 있어 보이고 친절한 듯해도 권위가 있어 보이는 묘한 일주이기도 합니다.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일이라면 모든 것을 버릴 정도로 출세욕도 강하고 집요한 사람들이고요. 물고 늘어지는 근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덕이 많아서 주변 사람들 덕분에 직업적으로 고충은 덜한 편이고 의외로 귀도 얇아서 피해를 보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또 계사일주는 잘못된 일들에 대해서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라는 생각도 강합니다. 그래서 심리적 압박감도 심하게 받는 편이고요. 계사일주는 스스로 내가 중요한 사람이다라는 자신감도 가지시고 또 사람들을 믿고 배려하는 포용력도 가진다면 일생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일주입니다. 계사일주는 일찍 부모님 설화를 떠나서 밖에서 활동하는 경우가 많고 재주도 좋고 활동적이고 권위와 야망도 강한 편이고요. 부드럽고 포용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남성들의 경우에는 귀인의 도움이 많고 총명하고 또 권위와 야망, 또 출세길 이런 데 대한 욕심이 많습니다. 여성들의 경우에는 내성적인 것 같으면서도 욕심도 있고 사회활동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금전을 다루는 재주도 뛰어납니다. 사람을 잘 믿지 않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돈 거래를 하지만 가끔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히기도 합니다. 이성에 대한 고민이 많고요. 국제결혼이나 권력기관에 종사하는 사람들과 인연이 있는 일주입니다. 물론 사주팔자 여덟 글자를 전체적으로 더 분석하면 좀 더 진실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열두 띠 오늘의 운세를 띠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은 사람들에게 덕을 베풀어야 합니다. 분수를 지키고 마음을 곧게 가지고 그러다 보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갈 것입니다. 협력자를 만날 수 있겠고 사업상으로는 더욱 좋은 협력자의 도움을 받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때는 아니고요. 먼저 튼실하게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협상이나 교섭에서는 지나치게 성급하거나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이지 마시고 상대의 이익도 생각해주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 마음의 결단을 쉽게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요. 오늘은 과로와 소화기 계통의 질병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장단점을 잘 살펴보시고 남에게 자비로운 마음도 가지시고 심리적으로 갈등도 좀 있겠지만 결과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날입니다. 나중 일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현재 상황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은 희망이 가득한 날입니다. 권위와 명예를 성취하고자 하는 마음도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 도전정신도 강해지는 날입니다. 하지만 경솔하게 움직이기보다는 미래를 위해서 실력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때와 장소에 맞추어서 나아가고 물러서기를 결정하시고 학문이나 종교, 예술 등과 같이 개인적인 발전을 이루는 분야에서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사업상으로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벌이기보다는 한 가지로 집중하는 것이 좋겠고 에너지의 분산을 막는 것이 좋습니다. 거래를 하기 전에는 적극적으로 하시고 하고 있는 내부 관리를 충실히 하시는 것이 좋겠고 상대방을 잘 살펴보면서 상대의 태도에 맞추어서 임기응변을 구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으로 현금이 크게 풍족하지는 않겠지만 토지나 부동산 거래에서는 이익이 나타날 수 있는 날이고요. 오늘은 체력 관리가 필요한 날입니다. 신경통이나 소화기 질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은 결단력을 갖고 강한 의지로 어떤 일이든 밀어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가 따르고 금전운도 발전하는 날입니다. 적극적인 자세로 실천하는 행동력이 필요한 때이고 또 밝은 전망이 나타나는 상황에서는 방종하거나 경거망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자제하는 인간관계가 필요한 운이고 가급적 현상 유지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가정이나 직장에서 갈등이나 문제점은 미리 잘 판단해서 해결해 두는 것이 좋겠고 일상생활에 충실하고 매사에 양보하는 자세를 가지면 좋은 결실이 따라오겠습니다. 사업상으로 적극적이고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기 전에 먼저 하던 일에 내부 관리를 충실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일들은 순조롭게 이루어지겠지만 분쟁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거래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고 금전적으로 부자연스럽지는 않겠지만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와 과로나 호흡기 질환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손실과 좌절을 맛볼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감수하면서 집중력을 발휘한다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의욕이 지나치면 실패가 따를 수 있는 날이기도 하고요. 주변과 화합에 힘쓰시고 자신이 원하는 바를 추진할 때는 분수에 맞는 행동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고독감이나 자기 연민에 빠질 수도 있는 날이고 또 스스로 나약함에 좌절을 느낄 수도 있는 날입니다. 금전적으로 갈등이 일어난다면 성급하게 행동하지 마시고 차분한 마음가짐이 필요해 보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금전적으로 정신적으로 안정을 찾아갈 것입니다. 인간관계도 실수가 없도록 주의를 기울이시면 더욱 좋겠고요. 사업상으로 교육 문화사업에 종사하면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운이고 단기적인 일이라면 일시적으로 소득이 생길 것이고 장기적인 일은 신중을 고려해야 좋겠습니다. 협상과 거래는 부분적으로는 순조롭게 진행되겠고 하지만 계약상의 착오를 조심하시고 문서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 부족하지는 않지만 사치와 낭비가 많겠습니다.
절약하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오늘은 대체로 건강에 좋은 날이지만 뜻밖의 질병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열이나 혈액순환 장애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닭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은 큰 변화의 에너지가 몰려오는 날입니다. 뜻하지 않은 일로 다소간 당황하는 날이 될 수 있겠고요. 그런 위기를 잘 극복해낸다면 기대 이상으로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는 날입니다. 기분보다는 능력에 맞는 일을 하시고 어떤 일이든 침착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한 발 앞서서 포용력을 발휘해 주시고 어려운 상황에 봉착하더라도 강한 추진력을 발휘하는 것이 필요한 날입니다. 심리적인 갈등도 있을 수 있지만 여유 있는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까웠던 사람들과 갈등도 예상해 볼 수 있지만 부정적이기보다는 긍정적인 자세로 풀어나간다면 원만하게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금전적으로 일상생활에 부자연스럽지 않을 것이고요. 하지만 허영심은 좋지 못합니다. 실속을 차리시고요. 오늘은 호흡기 질환이나 소화기 질환, 빈혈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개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나의 책임하에 해결해야 될 일이 많아서 분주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일들을 한꺼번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사소한 문제는 보류해서 마음의 안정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협조를 구하거나 양보할 것이 있다면 양보하는 것이 좋겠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침착하게 대처하면 도리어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사업상으로 능력 이상의 일을 벌이지 마시고요. 기초를 튼튼히 다지고 내부 관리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균형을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금전적으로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맞추시기를 권해드리고요. 건강 측면에서 과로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소화불량이나 체력 낭비가 염려되는 날입니다. 식생활에 힘쓰시고 오래된 질환이 있다면 빨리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은 겉으로는 허술하지만 속으로는 튼실한 상황입니다. 정성스러운 마음과 진실성을 가진다면 어려움이 있더라도 평온하게 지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의 안정을 잃고 흐트러지기 쉽지만 힘든 시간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과 시비를 벌이지 마시고 구설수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넓게 덕을 베풀고 성실하고 근면하게 생활하시고 어떤 일이든 때를 맞추어서 진행한다면 공을 세울 수 있는 날입니다. 사업상으로 적극적으로 일을 확장하기보다는 내부 관리에 충실하시고 문서나 계약 관계는 분명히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남의 보증을 서지 마시고 협상에 임할 때는 먼저 상대의 장단점을 잘 파악해서 손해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 사치와 낭비를 조심하시고 오늘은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날입니다. 오늘은 또 체력을 낭비하기 쉽습니다. 식생활에 힘쓰시고 위장병이나 정신계통의 질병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극상으로 인한 다툼도 일어날 수 있는 날입니다. 기도가 필요한 날이겠고요.
가까운 사람들 간에 무례한 언행을 할 수도 있고 난폭한 행동을 할 수도 있는 날입니다. 조심스럽게 하루를 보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다음으로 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운이 매우 강한 때입니다. 포부를 가지고 큰 일을 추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울러 겸손함도 지녀야 합니다. 작은 것을 쌓아서 큰 것을 이루듯이 맨손으로 큰 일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큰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믿을 만한 사람들과 동료를 가까이 하시는 것이 좋겠고, 사업상으로 실질적인 소득은 그렇게 쉽게 나타나지 않을 때입니다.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거나 의견이 다양해서 행동에 옮기기가 어렵습니다. 협상과 거래를 할 때는 지나치게 서두르면 손해가 생깁니다. 꾸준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진행하면 당장에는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서서히 변화가 생길 것이고요. 금전적으로 일상생활에 쓸 돈은 모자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업에 종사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자금 융통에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건강에 좋은 날이지만 감염성 질병이나 신경통이나 신경과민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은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는 일이나 함께하는 일들이 좋습니다. 학생은 공부에서, 직장인은 경영이나 협상에서 활기를 띠게 됩니다. 능력을 인정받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 볼 것입니다. 사업상으로 기회를 잡아서 일을 이루는 운입니다. 능력 이상의 좋은 결실을 얻게 되겠고, 일시적으로 성과가 부족하더라도 훌륭한 조력자를 구하여 성심껏 노력하면 반드시 발전하게 됩니다. 협상과 거래에서는 겉으로는 순조로워 보일 것이지만 실속을 차리기 위해서는 정성을 가지고 노력해야 합니다. 금전적으로 수입이 많지만 지출도 많을 때입니다. 재물에 대한 지나친 애착을 버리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베푼다면 복록이 되어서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날입니다. 오늘은 혈액순환 장애나 소화불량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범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범띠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를 우선시해서 겸손하게 행동해야 하는 날입니다. 믿을 수 있는 귀인이나 동료를 가까이 하면 좋겠습니다. 작은 일이라면 뜻하는 대로 형통하겠고 스스로 뚜렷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리저리 움직이는 바람과 같이 마음이 좀 불안정해지고 우유부단해질 수도 있습니다. 소인배의 감언 이설에 주의하시고 굳은 마음을 지니시기 바랍니다. 사업상으로 지금까지 기반을 다져놓은 일이라면 큰 발전이 기대되는 날이고요. 새로운 사업이나 기존 사업의 확장에서는 훌륭한 조력자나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협상과 거래는 신속하게 진행하시고 상대방을 잘 파악하시고 나쁜 유혹이나 감언 이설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상업이나 유통업에서 특히 많은 이익이 기대되는 날이고요. 금전적으로 목표를 정해놓고 전력 질주하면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정당하고 익숙한 일에는 이득이 생깁니다. 자신감과 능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감기나 과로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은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실속이 없는 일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큰 일을 하기 전에는 먼저 목표와 계획을 확실하게 세우시고요. 스스로를 잘 돌아보시고 혹 어려움이 생기면 경거망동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일들을 동시에 벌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계획이 너무 거창하고 에너지가 분산되면 도리어 이익을 얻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협상과 거래는 눈앞에 있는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하는 것이 좋겠고, 경쟁자가 생기기 쉽기 때문에 은밀하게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재물운이 좋은 편이지만 단번에 들어오지는 않을 것이고 서서히 풀려나갈 것입니다. 건강 측면에서 간장질환이나 소화기 질환, 신경성 질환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은 건강 문제를 조심해야 되는 날이고요. 비리를 탐내지 마시고 겸손하게 행동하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분수를 지키지 않거나 헛된 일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되겠고요. 소인배의 접근을 자연스럽게 막아내시고 사업상으로는 작은 일들은 뜻하는 대로 순조롭겠지만 큰 일을 한 번에 도모하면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교만하지 마시고요. 새로운 사업은 규모를 잘 판단해 보시고 내부 관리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 생각보다는 수입이 적고 대신 지출이 많을 날입니다. 사치와 낭비를 줄이시고요. 주변 사람들의 감언이설에도 주의해야 되는 날입니다. 건강 측면에서 식생활과 체력관리에 힘쓰시고 오늘은 소화기 질환이나 신경쇠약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열두 띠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천지신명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